예, 안녕하십니까. 울산MBC 이영훈 PD입니다. 이 4월만 되면은 여기 울산MBC가 있는 이 문화동산이 이 벚꽃이 이렇게 정말 만개해서 정말 참 아름답습니다. 이 울산MBC 문화동산의 벚꽃은 울산 3대 벚꽃 명소 중에 한 곳입니다. 첫째는 작천정, 두 번째는 궁그랑, 세 번째가 바로 이곳인데요. 그런데 이 울산MBC 문화동산에는 이 벚꽃 말고 다른 또 볼거리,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문화동산을 둘러보면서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야, 멋지다. 예, 우리가 지금 이 꽃 그늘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꽃이 이제 나중에 떨어질 때는 여기에 꽃비가 쫙 내립니다. 그때가 또 이 길이 또 굉장히 멋있습니다. 야, 새소리도 좋네. 이 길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울산에서 제일 이제 예쁜 길인데, 예, 이제 요 코너를 돌았으면은 이제 울산 문화동산에 또 다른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이 공연장은 그 햇빛을 받는 남쪽 방향입니다. 이 공연장이. 그래서 이 공연장은 그 봄, 여름에도 그렇습니다만 겨울에도 굉장히 따뜻합니다. 이 공연장이. 그래서 여기 공연장에 이 마을에 사시는, 이 근동에 사시는 분들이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그 10원짜리 화투도 치고, 그리고 이제 맛있는 거 이제 사갖고 와서 여기서 같이 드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길에 이게 이 동산이 이 시내에서 보면 굉장히 작은데, 이 동산에 산은 작은데 나무는 굉장히 많습니다. 누가 심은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아름들이 큰 소나무도 있고, 이쪽 왼쪽으로는 이제 소나무들이 많고 오른쪽으로는 이게 이제 활엽수들입니다. 벚나무도 있고 여기 굉장히 다른 종류 나무도 굉장히 많아요.
오, 이쪽에서 보는 벚꽃 단지 진짜 예쁩니다. 오, 이거 동백도 있고, 요 앞에 그거도 있네. 저기 유채꽃 한 송이. 야, 빨간 꽃, 노란 꽃, 흰 꽃 뭐. 야, 여기 올라오면 이제 그 동백나무 군락이 있습니다. 야, 지금도 꽃이 활짝 펴 있네. 오유. 우와, 이게, 마치 그 군사들이 이렇게 호위하듯이 이 키 큰 동백나무들이 쫙 그냥 양쪽으로 일렬로 서 있네요. 와, 오, 이 동백 예쁘다. 꽃이 여기는 막 굉장히 풍성하게 막 만발했네요. 이야, 요 꽃을 한번 보죠.
동백꽃 하나 보여주시죠.
여기, 와, 이 꽃이 이제, 야, 요게 이제 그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에 놓는 그 동백하고는 조금 품종이 좀 다른 종류인데, 요 동백은 흔히 이제 겹동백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이제 조경하시는 분들은 이 동백을 이제 이 장미꽃하고 비슷하잖아요, 동백이.
아, 요거 이쁘네.
그래서 블랙 로즈 동백 요렇게도 이야기하는데, 요거는 이제 지금 남해 쪽에 이제 원래 동백은 다 이제 꽃이 다 떨어졌는데, 요거는 개화 시기가 좀 늦어갖고 아직 꽃이 아직도 활짝 이렇게 펴 있습니다. 야, 여기가 이제 울산 문화동산의 이제 또 다른 자랑거리 동백나무길입니다. 아, 이 터널 한번 봐봐라. 이거 진짜 멋있죠? 이 바닥에 이 꽃빛 쫙 떨어지는 거. 이야, 하늘에 뭐 꽃이 뭐 꽃그늘. 이야, 예. 와, 벚꽃잎이 이거 떨어져도 이렇게 앙증맞게 예쁘네. 이야, 이거 한번 불어볼까요, 이걸. 이야, 이 나무가 바로 이제 이 마을에 당산나무 또 정자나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기에 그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 근데 이제 여기 울산MBC 문화동산이 그 옛날 설화에 이제 개변산으로 나오거든요. 천신이 학을 타고 내려왔다 그랬고, 요 아랫 마을이 옛날부터 학이 사는 마을에서 학산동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학산동 마을의 마을나무, 이게 정자나무죠. 나무 그늘이 참 좋아요, 이 나무가.
여기 이제 당산나무 옆에 이 문화동산에서 제일 그 이제 유명한 명소, 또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는 곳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사실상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처음에 보고, 야, 이게 뭔가 좀 뭐 물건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에 이제 대학교 교수님을 제가 이제 초대를 해서 이곳을 이제 조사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님이 아, 이곳이 유명한 곳이다, 이곳이 지질학적으로 굉장한 곳이다라는 것을 이제 증명을 했고요. 예, 그래서 바로 이곳이 그 울산 문화동산에서 제일 유명한 이제 바위 절벽이죠. 바위 절벽. 보시다시피 그 용암이 굳으면서 그 사각형 아니면 육각형의 그 바위 절벽이 생긴 이런 지형을 이제 그 우리나라 같으면은 제주도나 아니면 가까이 그 양남 읍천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울산MBC 창사 52주년 맞이해서 문제를 내겠습니다. 이런 지질학적인 이런 형태의 지형을 뭐라고 하는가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1번 주상절리, 2번 주상 1위.